자, 과수 쪽 하시는 분 계세요? 과수. 과수. 네, 과수분 빼고 전지전정 난 월요일날 처음 들어봤다 하시는 분. 전지전정. 다 알고 계세요? 전지전정?
네.
다 아세요?
안 해봤지 들어는 봤죠.
아, 들어는 보셨어요? 자, 전지전정을 설명은 할 수는 없어도 이게 어떤 작업인지는 다 아실 겁니다.
네네.
근데 이게 우리들한테는 일상 용어일 수도 있어도 일반 우리 거를 읽는 사람한테는 전지전정이 뭔지 몰라요.
그렇지, 그렇지. 일반인들은. 그렇죠. 가지치기라 그래야지.
네, 맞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전지전정을 그대로 사용을 하시죠. 그러면 우리가 우리 글을 읽는 사람들이 수능 공부하는 것처럼 막 모르면 사전 찾아가면서 보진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어쩔 수 없는 상황이어서 쓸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 단어에 대한 설명이라도 주석처럼 아니면 괄호 열고 넣어주시는 센스도 필요하십니다.
음.
그래서 쉽게 쉽게 꼭 써주셔야 되는 걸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제목 짓는 방법은 오늘 GPT를 사용을 해서도 하겠지만은 근본적으로 우리가 좀 아날로그 방식인 정말 좋은 방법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맨 처음에 보통 우리가 블로그 글을 쓰고자 하실 때 동영상도 마찬가지일 수도 있습니다. 유튜브도. 자, 제목을 언제 짓죠? 보통. 자, 블로그로만 따져볼게요. 블로그를 지금 우리 대표님 쓰셔야 돼요. 자, 그럼 맨 처음에 들어가셔서 블로그를 쓰실 때 첫 순서가 제목 쓰고 밑에 본문 쓰게끔 되어 있는데 우리 대표님들은 본문을 다 쓰고 제목을 지으세요? 아니면 제목을 먼저 짓고 본문을 쓰세요?
제목을 짓죠. 제목을 먼저 쓰고.
제목 쓰고.
2번이죠.
네?
제목 쓰고.
제목 짓고 쓰세요?
예, 예.
자, 그러면
아니요, 그럴 때도 있는데 반대로 다 만들어 놓고 이 제목을 만드는 것보다 나중에 이게 좀 안 어울려 그러면 바꿀 수도 있어요.
그게 100점입니다. 그게. 근데 네, 일단은 제일 좋은 건 처음에 쓰냐 아니면 나중에 쓰냐만 이렇게 좀 두 개만 놓고 보면은 나중에 쓰시는 게 맞는 게 이유는 뭘까요?
오.
내용에 적합.
그렇죠.
내용.
이 제목 안에 내용의 중요한 키워드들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대부분 이제 맨 처음에 쓰다 보시면 어느 정도 주제나 이런 게 있으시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우리가 다 쓸 수는 있어요. 근데 막상 쓰다 보면 정말 중요한 단어들이 톡톡 쏙쏙 막 튀어나오는데 이런 것들을 제목에다 넣어야 검색 노출에 유리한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그대로 올려버리신다는 거죠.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이렇게 다 본문 내용이 다 써져 있으면 그 끝났어요. 그러면 다시 한번 체크를 해서 검토하는 식처럼 이렇게 단어들을 빼보고 이 단어로 말이 되게끔 제목을 만들어주면 조회수가 정말 많이 좋아집니다. 이게 아날로그 방식이에요. 지금 챗 GPT로 대표님들께서 제목을 만들려고 하시는 방법 이외에 이게 원래 본래의 오리지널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방법 많이 들어보지 않으셨나요?
처음 들으셨어요? 예. 그럼 오늘부터 이제 알면 되시고 이렇게 하시려고 하시면 되니까. 근데 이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조금 대표님께서 본문 쓰기 전에 제목 쓰시는 거랑 비교하면 좀 많이 귀찮아요. 근데 자, 조회수가 훨씬 더 나올 수 있는 방법이 얘입니다. 기존 방법이 만약에 그냥 올렸을 때 100명 정도 조회수가 나온다고 한다면 이렇게 하셨을 때는 무조건 한 두세 배 이상은 무조건 조회가 더 늘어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당히 중요합니다. 혹시 블로그를 쓰려고 할 때 핸드폰보다는 컴퓨터가 편하다 하시는 분? 컴퓨터가 편하시고, 혹시 네, 어플이 더 편하다.
저기야.
그래요? 그냥 예, 원하시는 대로 하십시오.
꺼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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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
네, 일단 설정은 네, 홈 편집이나 이런 건 핸드폰 들어가서 하는 것도 맞긴 맞으니까 일단은 처음에는 핸드폰으로 환경 설정을 하는 거를 목표로 두겠습니다.
걔를 꺼내야지. 얘를 꺼내야지.
오늘은 핸드폰으로 먼저 하고, 이 핸드폰으로 해야 되는 이유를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항상 남의 거 유튜브나 남의 거 블로그를 보려고 할 때 대부분 손님들이 다 이 두 개를 합쳐서 그냥 그 구독자라고 할게요.
아니, 걔는 고정이, 아니야. 걔는 고정이고, 높이, 높이 잡아당겨.
구독자들은 핸드폰으로 더 우리 걸 많이 볼까요? 아니면 PC로 많이 볼까요? 핸드폰으로 많이 봐요. 그래서 핸드폰의 그 설정에 맞게끔 우리가 환경을 좀 조성을 미리 해놓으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십니다. 자, 일단은 그러면 핸드폰으로 우리가 홈 편집을 지금 설정을 해보고, 뭐 방 청소하듯이 손님들이 오셨을 때 그런 준비들을 하시듯이 좀 설정을 바꿔봐야 되니까 핸드폰으로 블로그 어플을 한번 들어가 봐 주세요. 그래서 핸드폰에서는 네이버가 로그인이 되어 있으면, 네이버 어플을 사용하고 계시면 블로그는 자동 로그인이 됩니다.